미러 코팅 렌즈는 거울 코팅 렌즈라고도 합니다. 선글라스 렌즈 표면에 수은, 백금, 티타늄 등의 얇은 막을 입혀서 반사광을 발생시킵니다. 미러 코팅 선글라스 렌즈 중 상당 제품이 수은을 소재로 코팅되기에 수은 코팅 선글라스 렌즈라고 부르는 분들도 계십니다. 최근에는 백금과 티타늄 소재를 미러 코팅 소재로 채택하는 업체들도 점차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초기 미러 코팅 렌즈는 고산 등정용, 설원 등에서 사용하는 스포츠 선글라스 또는 스노 고글에 많이 적용돼 판매됐는데 최근에는 패션 선글라스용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미러 코팅 렌즈의 큰 장점은 눈부심 차단입니다. 가시광선 투과율을 20% 미만으로 낮춘다고 하더라도 강렬한 빛에 의해 발생되는 현상을 근본적으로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미러 코팅 렌즈는 가능하죠. 등산 및 스키용 보안경 대부분에 미러 코팅이 되어 있는 이유는 이 같은 현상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미러 코팅 선글라스 렌즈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닦을 때 주의해 주세요. 선글라스 렌즈와 달리 작은 흠집도 눈에 잘 띕니다. 때문에 항상 깨끗한 물로 렌즈 표면을 닦아낸 후 전용 티슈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물방울과 같은 수분이 장시간 묻어 있으면 수분 얼룩이 생길 수 있는데 생긴 얼룩은 제거되지 않습니다. 빗물 또는 기타 물방울이 묻었다면 수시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미러 코팅도 렌즈 표면에 얇은 막을 입힌 겁니다. 심하게 렌즈가 눌리거나 충격을 받으면 이 코팅이 박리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뜨거운 곳에 보관하지 마세요. 렌즈 소재와 코팅 소재의 팽창 계수가 달라서 미러 코팅에 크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외부에서 물 헹굼 없이 닦아야 할 경우에는 입으로 렌즈 표면에 먼지를 제거한 후에 필요한 부분만 닦아주세요. 미세먼지가 묻은 상태에서 박박 문질러 버리면 흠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용 케이스에 보관하고 선글라스 렌즈 면이 위쪽을 향하게 두시는 게 좋습니다. 렌즈 면이 바닥을 향하면 움직일 때마다 케이스와 선글라스 렌즈가 마찰이 일어나서 코팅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첨부된 아이씨베를린 선글라스는 실제 완성돼 판매된 선글라스 이미지입니다. 정말 멋지게 잘 만들어졌죠? 오늘은 미러 코팅 선글라스 렌즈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